한자이야기 낱말이야기 사백육십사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은 우리가 잘 알죠? 육하원칙. 글을 쓸 때, 특히 어떤, 어, 보고, 어, 어떤 기사문을 쓴다든지 막 이럴 때는 육하원칙을 잘 지켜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뭐 우리가 초등학교 때부터 뭐 들은 얘기죠. 근데 왜 육하원칙이라고 할까요? 육하원칙이 뭔지는 다 알아요. 다 알지만 그걸 왜 육하원칙이라고 말하느냐고 하면 한자를 배우지 않으면 잘 몰라요. 막 그냥, 그냥 육하원칙이겠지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네, 한번 볼까요? 육하원칙. 한자로 이렇게 씁니다. 육하원칙. 영어로 우리가 보통 오 더블유 일 에이치다 막 그렇게 얘기를 하죠. 막 five W's and one H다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결국은, 어, 이, 이런, 어, 서양권의 영어권의 말을 이제 우리 동양권에서 가져다 쓰면서 붙인 말이 육하원칙이다 이렇게 되죠. 자, 뭐 다 알죠. 이거는 언제 어디서 누가 무엇을 어떻게 왜. 이 영어로 보면 이제 when, where, who, what, how, why 이렇게 됐죠. 그래서, 어, 오 더블유 일 에이치다 이렇게 됩니다. 그런데 이것을 왜 육하원칙이라고 하느냐라는 게, 어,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이에요. 국어사전을 제가 찾아보니까 육하원칙 기사 작성의 여섯 가지 필수 조건이다. 곧 누가 언제 어디서 무엇을 어떻게 왜 여섯 가지 조건이다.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어요. 국어사전에 보면. 제가 우리나라 국어사전에 불만인 게 뭐냐면 이것이 왜 육하원칙이라고 하느냐에 대해서 설명이 안 되어 있어요. 자, 여섯 가지라는 것은 설명이 됐어요. 여섯 개. 뭔가 원칙이다. 뭐 어떤 조건이다. 맞습니다. 왜 하를 쓰느냐라고는 설명이 안 돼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한자를 아는 사람도, 이 글자를 아는 사람도 이 우리 사전에 이것만 읽으면 왜 육하라고 했는지 안 들어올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한자를 모르는 사람은 더욱더 그렇죠. 그냥 육하원칙이에요. 이게 뭔지 몰라요. 하. 자, 뭐 너무나 쉬우니까 사실은 한자를 하면 설명할 필요도 없습니다만 이렇게 되는 것이죠. 육하라는 것은 이렇게 언제 어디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걸 한자로 표기를 하게 되면 언제는 하시, 언제 하시에, 또는 어디서 하지, 어느 곳, 누가 하면 하인, 무엇을 하사, 어떻게는 여하히, 외에는 하해. 이것을, 이 영어를 한자말로 옮기니까 이렇게 된 것이죠. 이것은 이제 우리나라 사람도 예를 들어서 한자를 많이 쓴다면 이것만 있어도 무슨 뜻인지 알죠. 그렇죠. 우리는 뭐 한자를 요즘 잘 안 쓰고 하니까 한자를 쓴다 하더라도 우리말이 있으니까 이렇게 옮기면 굉장히 편하죠. 금방 알죠. 다 기억 속에 되어 있습니다. 그렇지만 중국에서는 말하자면 이렇게 남아를 표기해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에 여섯 개의 하자가 들어가 있다는 것이죠. 그렇죠? 그랬을 때는 이 여섯 개의 하를 넣어서 따져가면서 글을 써라. 그래서 육하원칙이라는 것이죠. 우리나라 사전에 이렇게 설명을 해주면 쉽게 오지 않겠어요?
이것을 한자말로 옮기면 여섯 개의 하가 들어간다. 그걸 우리가 우리말로 옮겨서 쓰지만은 육하원칙이라고 하면 여기에 여섯 개 하가 들어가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것을 설명을 해주면 좋지 않을까요? 사전에 예를 들어서. 네. 그러면 여기에 하가 없으면 이것만 가지고는 그러면 어떻게 표기를 하느냐, 어떻게 이 낱말을 육하원칙이라고 하느냐, 뭔가 사실 좀 어렵죠. 이, 이것만 가지고 육하원칙이 아닌 다른 낱말로 이렇게 낱말을 구성하면 조금 쉽진 않겠습니다만, 뭐 어쨌든 이왕 육하원칙으로 쓴다면 이 하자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해주는 게 좋다, 이런 것이죠. 별거는 물론 아닙니다만 우리가 쓰는 낱말 속에 좀 불명한 게 있고 확 이해가 안 되니까 하나씩 따져보자는 것이죠. 뭐 더 이상 따질 게 없습니다. 한 번만 따져보면 되죠. 네. 자, 하자에 이제 나오는 이, 이 하자가 나왔죠. 여기에 기본이 되는 글자가 가자예요. 옳을 가자. 옳을 가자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잠깐 드리면, 어떤 글자이든 한자는 여러 가지 학설이 맞붙습니다. 네. 누가 만드는지 모르고 또 누가 왜 이렇게 만들었다는 걸 설명해 놓은 책이 없기 때문에 그렇죠. 네. 어쨌든 지금 일반적으로 막 얘기되는 것 중에서 보면 이것은 입구자와 이렇게 어, 정자가 이제 돼 있다, 이렇게 되는 것이죠. 이것은 이번 노래를 한다. 이것은 곡괭이의 모양이다. 들에서 곡괭이로 농사를 지으면서 노동요를 부른다. 흥얼흥얼. 기분이 좋죠. 그러면 생산성이 좋아지죠. 억지로 불평하면서 하는 것보다 노래 부르면서 일을 한다. 그것이 좋은 것이다. 그래서 옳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은, 자, 이것은 이것은 기역자 모양이다. 우리나라 기역자 모양, 그렇죠? 우리나라 기역자 모양은 이렇게 어, 목, 목에서 이렇게 소리가 나오는 길, 그것을 얘기한, 그 말한 것이죠. 그래서 그 이렇게 되는 것이요. 그때 목에, 목구멍의 모양이다, 이렇게 되죠. 네, 어쨌든 여기 기역자 모양은, 입에서 기역자 모양은 말이 소리가 나오는데 이렇게 목에서 기역자로 붙어서 아 이렇게 나온다는 거죠. 뭐 가가 되든 그가 되든 어쨌든 나온다는 것이죠. 그것이 좋다는 것이죠. 그래서 옳다라는 뜻이라고 얘기하는 학자들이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은 물론 이렇게 기역자 모양인데 이것은 나뭇가지의 모양이다. 나뭇가지가 이렇게 돼 있다. 여기에 뭔가 기도문을 이렇게 걸어 놓은 것이다. 기도문을 걸어 놓은 것이다. 그래서 기도를 신에게 기도를 하니까 오케이 이렇게 사인이 난다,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옳다, 좋다, 바르다 막 이런 뜻으로 쓰인다, 막 이런 것이 있습니다. 막 우리가 이걸 다 몰라도 상관없겠죠. 이것이 어쨌든 옳다라는 가하다 이렇게 되겠죠. 여기 이 글자를 가지고 많은 글자를 만듭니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러한 글자 우리가 다 쓰는 글자예요. 가, 가혹하다, 가혹하다 할 때 이게 뭐 아주 힘들다 하는 그런 뜻으로 씁니다. 풀. 이것도 나무 먹었으면 이것도 어떤 나무 가지를 얘기합니다. 또는 도끼 자루를 얘기합니다. 남가일몽이란 말이 있습니다. 도끼 자루 썩는지도 모르는 어떤 막 그런, 어, 남쪽 가지, 나무가지에서 잠을 자고 일어났는데 상당히 오랜 시간이, 어, 잠깐이었는데 신선의 세계로 갔죠. 잠을 깨보니까 뭐 도끼 자루 다 썩었더라. 뭐 그런 얘기가 있죠. 그리고 이것은 가. 이거, 이것도 노래한다는 그런 뜻이에요. 이것도 노래한다는 노래가. 근데 특히 이것은 성에도 붙이죠. 김가, 이가 할 때, 어, 성이 뭐냐? 김가, 이가 할 때 쓰는 글자. 이것도 가입니다. 내 양심의 가책을 느꼈다 할 때 뭐 그런 좀 막 복잡합니다만 어쨌든 이 글자만 있으면 발음이 대략 가로 간다. 그런데 하라고 할 때도 있다. 물하자, 어, 예, 황하를 얘기할 때. 황하는 이렇게 중국 대륙을 기역자로 이렇게 꺾어서 이렇게 온, 오는 그런 모양이다. 그래서 이것이 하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이제 이것은, 어, 짐을 얘기합니다. 뭔가, 어, 맨다. 사람이 이렇게 나무를 해가지고 말하자면, 어, 꼴을 뭐 이렇게 지어서 이렇게 메고 가는 거예요. 사람이 이렇게 뒤에 이렇게 나무 짝대기 해서 짐을 메고 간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오늘 한 이것은 하. 이것이 원래 사람이 나무 짐을 해가지고 뒤에 어떤 나무가지에다가 짐을, 짐보따리를 메어서 가는 모양인데 이것이 어찌라는 뜻으로 바뀌니까 여기에 그러면 풀초를 붙여서 이것이 이제 짐을 하다 이렇게 됐어요. 하물, 예, 어, 수화물 할 때 손에 들어가는 손짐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리고 이것은 이제, 어, 기자가 있습니다. 큰 대자고 붙이면 기로 발음나죠. 그래서 기, 신기하다 할 때 기자죠. 이것은 이제 기숙사 할 때 기예요. 어디 집에 이렇게 딱 붙어 있는 거. 이것은 말을 탄다 하는 기고, 이것은 비단할 때 얘기예요. 기라성 같다 할 때 제가 예전에 설명을 한번 드렸습니다. 기. 그리고 아, 알아, 알아도 됩니다. 언덕부자가 붙으면 아닙니다. 언덕의 등성이가 굽었다. 이것이 굽었다는 뭐 그런 뜻이 있겠죠. 지명을 얘기할 때 아방궁이다, 아편이다, 악교다 할 때 다 쓰는 그런 글자예요. 네, 기본자를 잘 알고 자꾸 이렇게 눈여겨 보셔야 돼요. 자, 그러면 이 육하원칙이라는 게 이왕 배웠으니까 처음에 어떻게 썼었나 하는 걸 제가 한번 찾아봤어요. 누가 썼느냐. 어, 인터넷에 보니까 뭐 장선아의 교실 밖 글쓰기라는 뭐 이런 어, 것에 나왔는데 보니까 옛날 유럽에서는 옛날 고대 그리스 시대부터 있었다. 수사학자, 어, 수사학을 하는 어, 헤르마고라스라는 사람이 어, 일곱 가지 논리적 수사 방법에 대해서 썼다. 지금 우리하고 우리는 지금 여섯 가지죠. 누가 무엇을 언제 어디서 왜 어떻게 다 했는데 무슨 수단으로 뭐 이렇게까지 하나 더 들어갔네요. 그리고 지금 우리가 오 더블유 일 에이치는 영국의 조지 키플링이 쓴 동화 코끼리 아이라는 것이 있는데 그 내용이 나온다는 것이죠. 천구백칠 년에 지은 코끼리 아이라는 동화 속에 이 오더블유일에이치에 대한 내용이 나온다. 어, 문장이 있는데 막 그것까지 제가 적지는 않았습니다. 이 사람은 노벨상도 탔고 정글북이라는 게 있죠. 우리가 어, 어릴 때 읽은 정글북, 그것을 쓴 사람이다. 이렇게 되겠죠. 그 육하원칙은 여기서 나왔어. 우리는 어쨌든 지금 오더블유일에이치를 육하원칙으로 쓴다. 제가 찾아보니까 일본 사람은 육하원칙이라고 쓰지 않는 것 같아요. 중국에서는 육하법인가 뭐 이렇게 해서 쓰는데, 어, 어쨌든, 어, 그것이 우리 사전에 확실히 딱 들어오게 왜 육하라고 하는지 그 정도까지 설명을 해주면 좋은데 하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네, 육하원칙. 제가 여기, 어, 물하자를, 어, 썼어요. 물하자를 썼는데 이건 곱표다. 왜 썼느냐 하면 인터넷에 보니까 어떤 한자를 다루는 그 코너에 육하원칙을 이렇게 적어 놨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은, 어, 한자를 좀 쓰는 사람이라도 자주 쓰지 않기 때문에 이것이 맞는지 이것이 맞는지, 어, 하자는 하자니까 의미를 생각하지 않고 쓰면 막, 막 하니까 맞지 않겠느냐라고 이렇게 쓰여져 있어서 제가 가져왔습니다. 한자를 쓰더라도 세심히 보지 않으면 좀 놓치는 경우들이 사실 왕왕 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